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박스 이 복사해서 요 하단바 두 번째 겁니다. 크게 중간중간 텀이 좀 있죠. 두 번. 그래서 박스 일, 박스 이, 박스 삼입니다. 자, 두 번째 거 복사해서 이거부터 복사하면 안 되겠죠? 자, 포크 먼저 해주겠습니다. 하단바 일 차 시도 포크 한 다음에 이거를 이 차 시도로 바꾸고요. 다음 자, 작업 사십 맞죠? box 이까지 이 차 시도, 다음 복사해서 붙여넣고 box 이까지 여기서 시작하면 되겠죠? 자, 다시 카카오뱅크에서 복사하고 이제 박스 일은 잠깐 접겠습니다. 물론 여러분 편하시면 이렇게 펼쳐놓고 해도 돼요. 저는 좀 정신사나운 것 같아서 네, 박스 일은 접고 박스 이 시작해 볼게요. 자, 보시면 얘네들이 어, span 태그로 돼 있거든요. 보이시죠? 그래서 우리도 그냥 span 태그로 몇 개 없으니까 이건 뭐 메뉴 만들 것도 없겠죠? span 몇 개로 하면 될까요? 자, 하나, 둘, 셋, 네 개. span 곱하기 사 하면 되겠네요. 자, 얘 사업자 번호, 대표 전화. 다음 얘 해외까지인가? 둘, 해외는 빼고 다음 해외 copyright. 다음 각각 선택을 해줘야 하기 때문에 클래스를 붙여줄 건데 클래스는 얘네 거 따라 할까요? 부시? 왜 저렇게 지나는지 모르겠지만 클래스 C 그냥 우리, 우리 걸로 합시다. 카카오 텔이라고 할게요. 사업자 번호니까 대표 전화를 카카오텔이라고 할까요? 대표 전화는 뭐라 해야지? 텍스트 음. 자, 클래스 대표 전화를 뭐라고 할까요? 이게 되게 이름 짓기가 애매하네. 대표 전화. 텍스트 푸시. 다음 copyright. 그냥 이거 따라 할까요? 그게 제일 편하겠죠? 머리 안 쓰고. 텍스트 푸시. 다음 text tel. 그리고 해외 전화가 text tel이고요. 대표 전화는 아마 따로 뺀 것 같은데 우선은 이거까지만 하고 그다음 info 이렇게 info copyright push push 해외니까 푸시 대표 전화 대표 대표니까 뭐라고 하는 게 좋을까요? 메인이라고 할까요? 푸시 투 메인. 그냥 뭐 메인이라고 하겠습니다. 뭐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자, 요렇게 이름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잘 보시면은 얘가 살짝 까맣거든요. 색깔이 좀 다르죠. 얘랑 얘랑. 얘는 아예 블랙인 것 같고 얘는 봐야 될 것 같고 얘도 색깔이 다른 것 같은데 일단 색깔은 모르겠고 여기에서 이제 스트로크만 들어갈 걸 수도 있죠. 색깔 팔팔팔 팔팔팔 얘는 영영영. 자, 됐습니다. 파악이 끝났어요. 맨 아래로 내려서 bottom 박스 이한테 컬러를 샵 팔팔팔로 주시고 margin top을 한 십 픽셀 십 픽셀 정도면은 뭐 적당하겠죠? 이렇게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주고 그 다음 대표 전화 있죠? 대표 전화한테 black, 그다음 copyright한테는 스트롱 이렇게 주시면 이런 식으로 됩니다.
자, 그 다음 얘만 지금 줄바꿈을 했죠. 얘네들은 다 한 줄에 나오는데 이제 얘만 줄바꿈 했습니다. 여기에다가 br 태그 넣으셔도 되고 아니면 얘만 살짝 div를 바꿔주는 것도 방법이겠죠. 이렇게 span 태그는 인라인이기 때문에 한 줄로 나옵니다. 근데 div는 줄바꿈이 되죠. 그래서 이렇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이 대표 전화 있죠. 대표 전화. 대표 전화한테 다른 애한테는 뭐 줄 필요 없고 간단하게 씨에스에스를 끝낼 수 있습니다. 자, 이에 있는 text bush main 있죠? 얘한테 마진을 영, 십 픽셀 주면은 양옆으로 이제 벌어지겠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음 copyright한테 margin top 한 오 픽셀? 우리가 저거를 얼마나 줬을까요? 패딩 칠 픽셀, li margin bottom 십 픽셀. 그럼 여기는 총 이십 픽셀이 들어가 있겠죠? 얘가 십 픽셀, 얘가 십 픽셀 이렇게 되니까 오 픽셀, 십 픽셀? 근데 또 막상 보니까 그렇게 떨어져 있는 것 같진 않은데 십 픽셀은 좀 너무 떨어진 것 같고 한 팔 픽셀? 이 정도? 이 정도 디테일만 잡아주면 됩니다. 그러면 두 번째 박스도 끝! 잘 됐죠?